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의 역사 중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국가 고구려. 그런데 일반적으로 알려진 고구려에 대해 잘못 알려진 부분도 굉장히 많은 거 아십니까? 고구려의 전체 역사에 대해 시작부터 끝까지 신속하게 그러나 흥미진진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고구려의 건국 시조는 주몽이죠. 저 북방의 부여에서 주몽이 자신의 세력을 이끌고 부여를 탈출해 지금의 중국 요령성 환인현인 졸본 지역까지 내려옵니다. 주몽은 졸본 지역의 토착 세력인 연타발의 딸 소서노와 정략 결혼을 하면서 주몽이 이끄는 부여 유이민 세력, 졸본의 토착 세력, 그리고 오는 도중 합류시킨 제사, 무골, 묵거 등이 이끄는 모든곡 세력이 연합합니다. 이 연합이 고구려의 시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연합해서 만든 나라는 고구려가 아닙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들이 연합해서 새롭게 탄생시킨 건 고구려가 아니라 계루부입니다. 고구려는 주몽이 새로 지은 국명이 아니고 주몽이 부여를 탈출하기 훨씬 이전부터 이쪽 동네를 지칭하는 지명이었죠. 당시 고구려로 불리던 지역에는 수많은 부족들이 분포하고 있었고, 주몽이 소서노와 결혼하면서 새롭게 조직한 계루부는 이 고구려를 구성하는 부족들 중 하나였던 겁니다. 따라서 초창기 고구려의 역사란 주몽과 소서노가 함께 조직한 이 계루부가 다른 부족들을 통합시켜서 고구려의 유일무이한 패권 부족이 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루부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고구려에서 제일 강한 부족은 비류국이라고도 알려진 연노부였습니다. 그래서 중국 측 기록인 삼국지를 보시면 본래 고구려는 연노부에서 왕이 나왔는데 점차 미약해져 계루부가 대신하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주몽이 내려오기 전까지 고구려의 주인은 연노부였는데 주몽이 계루부를 조직하면서 이 계루부가 신흥강자로 부상했고 주몽은 연노부까지 통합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통합이었지 멸망시킨 건 아니었습니다. 계루부와 연노부 연맹에서도 이 연노부가 계루부의 부족장을 섬기긴 했지만 연노부의 힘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계루부에서 몇 번 내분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주몽이 계루부의 일 대 부족장으로 있을 때 주몽의 고향이었던 부여에서 자기 아들과 이 차 부여 유이민 세력들이 옵니다. 주몽은 이 이 차 유이민 세력들을 이끌던 친아들 유리를 다음 후계자로 임명하려 했는데, 그렇다면 왕비 소서노 등이 이끄는 토착 세력들의 입장이 애매해지겠죠. 계루부의 이 대 부족장 자리를 두고 부여 세력과 졸본 토착 세력 간의 내분이 있었고, 일단은 유리가 이 경쟁에서 이겨 이 대 부족장 자리를 차지합니다. 소서노 등의 토착 세력들은 고구려를 이탈하고요. 아무리 유리가 경쟁에 승리하여 계루부의 이 대 부족장이 되어도 어, 경쟁이 있었기 때문에 부족장으로서의 권위가 그렇게까지 안정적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유리왕은 정치적 기반을 위해 연노부 부족장의 딸과 결혼해 연노부와 연합하고, 유리왕은 졸본 토착계 영향력을 약화시키기 위해 수도를 졸본에서 압록강을 맞대고 있는 국내성으로 천도합니다. 계루부의 두 번째 내분은 조금 시간이 지나서입니다. 계루부의 일 대부터 오 대까지의 부족장들은 주몽의 직계 자손들로 추정되는 해씨 집단이 세습을 했는데 이 육 대 부족장은 계루부 고씨로 바뀝니다. 이후론 고구려가 멸망할 때까지 계루부 고씨가 독점을 하게 되는데 오 대에서 육 대로 넘어갈 때 계루부 내 유력 가문이었던 고씨가 해씨를 몰아내고 부족장 자리를 찬탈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찬탈이기 때문에 권력 기반이 부실했을 것이고 육 대 부족장이 된 태조왕은 안정적인 권력 기반을 위해 연노부와 또 손을 잡습니다. 이후론 이 계루부 내에서 친연노부파와 반연노부파가 대립을 하는데 구 대 왕이었던 고국천왕은 연노부에서 벌어진 반란을 진압하면서 연노부 내 세력가들은 줄줄이 목들이 날아갔고 막대한 재산도 몰수되어 계루부 국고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몰수한 연노부 재산을 바탕으로 고국천왕이 실시한 정책이 한국 최초의 사회복지 정책인 진대법이었던 거죠. 이로써 고구려가 대통합이 되었고 계루부의 부족장이 고구려의 유일무이한 왕으로 군림한 겁니다. 내부적으로 어느 정도 국가의 기틀을 잡은 고구려는 이제 대외적으로 세력을 팽창시킬 단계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고구려가 위기도 여러 번 겪게 되는데 고구려는 일단 요동반도로 진출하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중국의 북방왕조와 부딪히게 되는데 서기 이백삼십육 년에는 관구검이 이끄는 중국 위나라의 침입으로 수도가 함락되는 초유의 사태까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고구려의 십오 대 왕 미천왕은 북쪽으로 요동반도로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마련하고 남쪽으로는 한반도 내 황해도에 있던 중국의 잔존 세력 낙랑군과 대방군을 축출하면서 삼 세기경 남쪽의 백제와 국경을 맞대게 됩니다. 더불어 황해도에 남아있던 중국풍의 고분벽화 문화가 고구려에 전파됩니다. 이 미천왕의 영토 확장으로 북쪽으로는 중국의 북쪽 왕조들을 자극했고 남쪽으로는 백제와 패권 다툼을 해야만 했죠. 미천왕은 유능했으나 그의 아들 고국원왕은 그 영토를 지켜내기엔 역량이 부족했고 삼백사십이 년 중국 연나라로부터 공격을 당해 또 한 번 수도가 함락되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심지어 삼백칠십일 년에는 백제와 싸우던 중 고국원왕이 현장에서 화살을 맞아 전사합니다. 이렇듯 사 세기 고구려는 대외적인 요인으로 인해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국가적 위기인 상태에서 고국원왕의 아들 소수림왕은 아버지의 복수를 선택하기보단 민심을 수습하고 분열된 국론을 통합하는 등 내치를 다지는 일에 전념합니다. 예컨대 삼백칠십이 년 불교를 국가종교로 공인화하고 교육기관인 태학을 설립해 인재들을 양성해냅니다. 삼백칠십삼 년에는 성문화된 법 율령을 반포해 고구려의 행정적 기틀을 마련해냅니다. 소수림왕의 이런 노력을 기반으로 그의 조카이자 고구려의 십구 대 왕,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정복군주 광개토대왕이 삼백구십이 년 즉위합니다. 광개토대왕은 고구려 동서남북 전부 쭉 뻗어나가 재위기간 약 이십 년 동안 육십사 개의 성과 천사백 개의 마을을 함락해내는 기염을 토해내죠. 서쪽으로는 꿈에 그리던 요동반도를 고구려가 완전히 장악했고 북쪽과 동쪽으로는 만주 전체를 차지했으며 남쪽으로는 원수 같았던 백제 국왕의 항복을 받아냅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광개토대왕이 물리적으로 멸망시킨 국가는 없었다는 거죠. 적국 내에서 내분이 일어나게 해 자멸하게 만들거나 자연스럽게 통합이 되도록 두었습니다. 고구려는 경제적인 물류의 핵심지가 되어 만주벌판에 거주하는 그 수많은 유목민족들이 굳이 독립된 국가를 세우지 않고 고구려에 자발적으로 통합되는 것도 그게 더 본인들에게 경제적으로 도움이 됐기 때문이죠. 사백십삼 년 광개토 대왕에 이어 즉위한 광개토 대왕의 아들이자 이십 대 국왕 장수왕은 아버지가 일궈놓은 영토를 바탕으로 고구려를 더 강대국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광개토 대왕의 전공이 전쟁이었다면 장수왕의 전공은 외교였습니다. 장수왕은 오 세기 당시 분열되어 있던 중국과의 외교에서 현실적인 중립 외교를 통해 중국의 분열을 계속 유지시켜서 동아시아 힘의 균형을 도모했죠. 더 효율적인 외교를 위해 장수왕은 사백이십칠 년 기존의 수도였던 국내성에서 훨씬 더 밑으로 남하해 지금의 평양으로 수도를 옮기죠. 밑에 백제가 날뛰자 장수왕은 사백칠십오 년 백제의 수도였던 지금의 서울을 함락시켰고 심지어 지금의 충청도까지 내려갑니다. 당시 동아시아는 고구려가 독보적으로 국제정세를 드라이브하고 있었습니다. 이래서 오 세기를 고구려의 전성기라고 하죠. 장수왕 이후로 고구려는 문화적으로도 찬란한 전성기를 맞습니다. 계단식 돌무지 무덤이 만들어지는 대신 중국으로부터 처음 영향을 받은 고분 벽화가 이제는 고구려만의 개성 어린 벽화들로 재탄생합니다. 무용총, 사신도 그림이 대표적이죠. 단 장수왕의 평양천도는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낳기도 했습니다. 이전 수도였던 국내성 기반의 귀족들과 새로운 수도 평양성 기반의 귀족들 사이에 알력다툼이 발생한 겁니다. 이러한 내분은 장수왕 사후 더욱 심각해지면서 고구려의 국력을 약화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백제의 왕이 중국의 황제에게 보낸 국서에는 지금 거련의 죄로 고구려는 어육이 되었고 대신들과 호족들의 살육됨이 끝이 없어 죄악이 가득히 쌓여있으며 백성들은 이리저리 흩어지고 있습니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오백사십사 년에는 결국 국내성 기반의 귀족들과 평양성 기반의 귀족들 사이에서 내전이 일어나 이천 명의 사상자가 나올 정도였답니다. 승자는 평양성 기반의 귀족들이었죠. 비록 평양성 귀족들이 정권을 장악했으나 고구려에는 강신 호족들이 국권을 잡고 서로 파당을 지어 편애함이 풍속을 이룬다는 중국측 기록을 보면 두 세력 간의 신경전이 완전히 없어지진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마 내부적 어지러움을 수습한 왕이 이십오 대 왕 평원왕입니다. 평원왕은 평양성 귀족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가운데 그래도 귀족들의 힘이 지나치게 세지니 군부 세력들을 적극 등용해 왕권의 측근 세력으로 키웠습니다. 그 상징을 보여주는 사람이 바로 온달 장군이죠. 군부 세력을 왕권을 위해 키우는 방침은 평원왕의 아들 영양왕 때까지 이어졌으며 을지문덕, 강이식 등의 군부 장교들도 이런 정치적 맥락 속에서 고구려 핵심 인물로 성장한 것으로 보입니다. 왕권을 위해 등용된 군부 세력과 평양성 기반의 귀족들이 그렇다고 완전히 척을 진 사이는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외교적으로 강경 노선이라는 방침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때마침 중국에선 고구려가 그토록 견제했던 단 하나의 통일된 왕조 수나라가 등장해 외교적으로 강경 노선을 취하고 있던 고구려와 부딪힐 수밖에 없었고, 육백십이 년 수나라의 이 대 황제 수양제가 무려 백십삼만 대군을 동원해 고구려로 쳐들어옵니다. 백십삼만 명이란 규모는 이후 세계 일 차 대전이 일어나기 전까지 깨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수양제의 비효율적인 군대 운용 때문에 대규모 병력은 오히려 단점으로 작용해 고구려의 성 한 개도 함락시키지 못했고 삼십만 명의 발동대는 을지문덕 장군에게 살수대첩으로 제대로 털리죠. 삼십만 명 중 이천칠백 명만 살아 돌아갔다고 합니다. 어, 무리한 대외원정으로 수나라는 자멸해버리고 그 빈자리를 당나라가 메우게 됩니다. 고구려에선 영양왕이 죽고 그의 동생 영류왕이 즉위하는데 이 영류왕은 극단적 평화주의자였습니다. 따라서 강경 외교론을 펼치는 군부 세력과 평양성 기반의 귀족들을 멀리하고 왕권 강화를 위해 그동안 소외되었던 지방 귀족들을 대거 등용시킵니다. 이에 불만을 품은 평양성 기반 귀족의 대표 가문이었던 연씨 집안에서 일을 내는데요. 연개소문이 육백사십이 년 쿠데타를 일으켜 영류왕과 그 측근 귀족들을 잔인하게 숙청하고 꼭두각시왕 보장왕을 세운 채 본인이 대막리지로 군림하여 고구려의 전권을 휘두릅니다. 연개소문의 정변으로 고구려 조정에선 외교 방침도 강경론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의 당나라와 다시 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었고 육백사십오 년 당태종 이세민이 고구려로 쳐들어옵니다. 당태종의 당나라 군대 사십오만은 만주 지역의 고구려 일 차 방어선 대부분을 박살냅니다. 다만 당태종은 안시성에서 발이 묶였고 결국 성을 함락시키지 못한 채 철수해야만 했습니다. 이때 당태종이 안시성 성주가 쏜 화살에 한쪽 눈을 맞았다는 전설이 전해지기도 하죠. 당태종은 사망하지만 이후 당나라는 신라와 손을 잡아 백제를 멸망시킨 뒤 고구려를 재침공하지만 이번에도 연개소문이 직접 이끄는 기병대에게 된통 당해 돌아갑니다. 어떻게 해도 당나라는 고구려를 체크메이트 시키지 못하는 와중에 고구려에게 정말 뜬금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연개소문이 언제 죽었는지 알 수 없으나 육백육십오 년 연개소문의 세 아들 중 장남 연남생이 대막리지를 승계한 것으로 봐서 그쯤에 죽었나 봅니다. 그런데 연남생이 지방 순시 중 연개소문의 둘째 아들 동생 연남건이 반란을 일으켜 본인이 대막리지가 됩니다. 아마 연남생은 다시금 지방 귀족들을 서포트해주려고 했는데 여기에 반발한 평양성 귀족들이 연남생을 내쫓은 것으로 보입니다. 별다른 선택이 없던 연남생은 적국인 당나라로 망명을 해버립니다. 신난 당나라는 연남생을 앞세워 고구려를 침공했고 연남건은 수도 평양성에서 항전했지만 당나라의 거짓말에 속은 연개소문의 막내 아들 연남산과 고구려의 국왕 보장왕이 성문을 열면서 수도는 함락되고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는 멸망당합니다. 수도는 함락되었지만 지방에서는 부흥운동이 전개되었습니다. 고구려 부흥운동은 나당 동맹이 와해된 이후 신라가 고구려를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었는데 이 고구려의 장수 출신인 고연무가 신라 서로유 장군과 연합해 오골성을 함락시키기도 했으며 황해도 재령에서는 건모잠의 고구려 부흥운동을 지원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검모잠 진영에서 검모잠과 검모잠이 즉위시킨 임시국왕 안승 사이에 내분이 벌어집니다. 검모잠은 최대한 신라의 도움을 받고 싶어하지 않아 했으나 안승은 본인의 입지를 위해 신라의 적극적인 도움을 받으려고 했죠. 이러한 내부 갈등 속에서 안승이 검모잠을 살해했고 안승은 어떻게든 혼자서 부흥운동을 지휘하려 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고구려 부흥운동 역시 육백칠십삼 년 지금의 경기도 연천군인 호로하에서 당나라 군대와 맞붙어 패배하면서 완전히 끝이 나버렸습니다. 고구려의 후예들은 이후로 한반도 북부와 만주 지역에 거주하며 또 다른 문명과 국가들의 주인이 된답니다. 지금까지 고구려의 역사였고 저는 역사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